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HYPEN e스포츠 최강자 선발을 위한 이천이십이 N스포츠 프로리그 진행을 맡은 임성춘입니다. 제 옆에는 신정민 해설 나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이 바로 이 ENHYPEN의 아, 게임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아, 대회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아, 긴장을 하고 있을 그 선수단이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ENHYPEN 선수단 나와 주시죠.
와,
와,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아, 아, 빛이 나는데요?
어? 네, ENHYPEN 정말 너무 멋있네요.
어, 네. 어, 정말 멋져요.
네.
부럽습니다. 예, 다음에는 ENHYPEN으로 예, 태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아, 들 정도인데요. 어, 먼저 정원 선수의 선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선서 하나, 경기 룰을 준수하며 즐겁게 게임에 임하겠습니다. 하나, 매 경기 최선을 다하고 쉽게 <laughs> 썰렌치지 않겠습니다.
서렌이 뭐야?
빨리 지지 않은 거. 포기 포기.
하나, 거짓말하지 않고 화내거나 삐치지 않겠습니다. 삐치지 않겠습니다.
어, 선우야. 네.
하나, 공명정대한 스포츠 정신을 실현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서합니다. 바로! 바로!
바로! 와, 진짜. N스포츠. 아, 모두가 좀 최선을 다해서 오늘 N스포츠 좀 빛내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ENHYPEN의 e스포츠 최강자를 가린다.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조금만 기다려! 먼저 이천이십이 N스포츠 프로리그 경기 진행 방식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일 인에게 승점이 부여되는 방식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는 선수가 최종 우승자로 선정되는 방식으로 오늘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정말 게임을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저희가 게이밍 기어를 또 준비했거든요. 이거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게이밍 기어?
준비된 상품 가져가야죠. 게이밍 기어!
어, 벌떡 일어났어요.
게이밍 기어요? 어디요?
뭐, 뭐라고요? 게이밍 기어?
게이밍 기어?
그게 뭐예요?
먼저 이 간단하게 아, 인터뷰부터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정원, 예. 자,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까?
아, 네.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는 게임을 평소에 많이 안, 하지 않기 때문에 네, 쉬다 간다는 마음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뭐 자그마하게 좀 잘하는 게임 뭐 있나요?
아, 근데 제가 진짜 게임을 아예 안 해요.
오, 그렇다면 오늘 좋은 성적, 마음을 비웠으니까.
아, 근데 원래 맞아요. 원래 처음 하는 사람이 진짜 무서워요. 네, 진짜 제일 무섭거든요. 제대로 한번 보여주시고 다음에 희승 선수.
아, 네.
아, e스포츠, 이 N스포츠를 제안한 장본인.
오.
게임을 사랑하는 아이콘 그 자체.
에이.
네.
에이.
어, 어떤 그 생각으로 이렇게 제안을 하셨어요?
저희 팀이 생각보다 다른 팀보다 약간 게임을 잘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동료를 찾고자. <laughs> 동료가 네.
일단은 정원 선수의 그 멘트를 보니까 일단 동료 한 명 잃었어요.
예.
일단 동료 한 명 잃었어요.
아, 제가 사실 어, 게임을 좀 해보려고 컴퓨터를 얼마 전에 샀어요. 게임을 좀 해보려고 컴퓨터를 얼마 전에 샀어요.
오.
그래가지고 오늘 좀 이런 컴퓨터랑 친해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가 친해지겠다는 얘기군요.
네, 아니, 일단은 저희 정보에 따르면 팀 내에서 피파를 좀 잘한다는.
음.
잘하진 않고 어, 좀 그냥 좋아하는.
아, 좋아하네.
네네네.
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좀 겸손함이 몸에 그러니까 저절로 딱 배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선수들이 과연 어떤 그 아, 게임 실력을 갖고 있는지는 저희는 또 확인을 해야 되고 아, 전국에 계신 또 이 팬 여러분들께도 아, 이 게임으로 한번 또 보여줘야 되는 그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네.
아, 먼저 이 첫 번째 예, 경기.
Crazy Arcade.
준비해 주세요.
Ready.
어우, 진짜 아들 아주 그냥 다들 이름이.
<laughs> 내 친구 쩡생이.
쩡받네.
쩡받네.
제이제이 데이. 내 친구 쫑생이 누구예요?
나.
성훈이요.
준비해야 돼요.
오케이, let's go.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ENHYPEN 선수들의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아니, 종생이 뭐하냐?
아!
Park Sunghoon 선수!
아,
정원 선수!
네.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왜, 왜 이렇게, 형은 왜 이렇게 빨라요?
어떻게? 아! 죽었어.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일단 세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제이 갇혔어요.
어? 어? 아!
오!
아, 핸섬 스타 선우 선수가 제이 선수를 마무리 지으면서
네. 저 제이크 선수는 아, 아, 키보드가 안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키보드가 안 돼요. 저 키보드가 안 돼요.
게이밍기가 필요, 필요하다고 어필하는 거죠?
캐리라는 그 단어 자체가 일단 게임을 잘하는 선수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시간이 일 분 사십 초가 남아있거든요.
오.
이 시간을 좀 다 쓸 것 같아요.
오!
지금 거리를 서로서로 지금 좁히지 않고 있죠.
예, 자, 근접 전투는 근접 전투는
오! 오!
오, 뭐야, 오, 뭐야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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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진행률 봐.
선우 선수는 한 방을 좀 노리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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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선우, 선우, 선우.
오, 잘 튀는데요.
오, 자, 위기예요.
내가 쏜 거야, 내가 맞았어.
맵이 또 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자, 이 자, 자, 이 자, 바로 버텼어요.
야! 야!
또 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자, 이 자, 바로 버텼어요.
야! 아니, 희승 선수 굉장히 잘하는데요.
네.
N스포츠 제안한 이유가 있었어요.
예.
아, 얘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진짜 잘하는데?
어, 근데 희승 선수 계속 위기거든요.
자, 자, 아직은 모릅니다.
여기서.
결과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이십이 초 남았어요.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뭐야?
선우 선수도 위기! 야, 선우 선수 한 방이 있네요.
네, 선우 일 등.
왜 이렇게 잘해?
아, 재밌다.
야, 선우 이거 야 잘한다는 얘기 안 했잖아.
진짜 잘하는데 이거?
아직 뭐 이 경기가 저 이 전부 이 마무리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몇 번이 또 승리를 가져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승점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아직 기회는 두 번 남았습니다.
네.
Hey, let's go, boys. Let's go.
야, 빠른 진행, 빠른 진행.
오케이.
오케이, Ready, ready.
오케이.
성, 성훈아 ready.
가자.
성훈아 ready.
아,
Let's go, let's go.
자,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네, 앞서 말씀드렸던 정원 선수와 성훈 선수가 이번에는 좀 더 침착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아! 제이 선수!
아!
이번에는 좀 더 침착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제이 선수!
아!
아이고!
자, 시작과 동시에 쓰러져 버리고 지금 쫑반네, 쫑반네!
아! 뭐야?
아! 제이 선수!
아!
아이고!
자, 시작과 동시에 쓰러져 버리고 지금 쫑반네, 쫑반네!
아! 뭐야?
아니, 성훈!
니키도
뭐야, 선우 죽었어.
뭐 선우 왜 죽은 거야? 뭐 선우 왜 죽은 거야?
야, 뭐야?
아! 진짜 무서워!
아, 뭐야 이거?
진짜 무섭네요.
아, 정원 선수 너무 무섭게 갔잖아요.
예.
뭐야, 왜 투명, 형 왜 투명이에요?
또 결국에는 캐령 희승, 자, 희승 남아 있습니다.
어? 네. 희승, 선우, 그리고 제이크.
예.
제이크 선수는 예.
어? 근데 구석에 숨어 있는 사람은 뭐 하는 거죠?
제이크 선수는 지금 스스로 밖으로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오, 공격적으로 희승.
오. 와, 또, 아, 네, 한 번 더.
아, 자, 희승 남았고요.
자, 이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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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었어?
왜 안 죽은 거야?
왜 안 죽어?
자, 아, 그런데 끝났어요.
까졌어요!
어, 이제 죽었어.
아!
오, 야, 이 두 선수는 진짜.
왜 안 죽어?
야, 왜 안
왜 안 죽어?
아니, 크레이지 아케이드 고수 선수 아니, 아!
어, 뭐야?
자, 아니 크레이지 아케이드 고수 선수 아니, 아!
어, 뭐야?
자, 승부예요.
야, 제이크 너, 너 마지막이야.
제이크 혼자만의 지금 세상에서 자, 이제 나왔어요.
예.
아, 뭐야? 뭐예요? 아, 뭐야? 뭐예요?
결국에는 물폭탄을 스스로 먹어버리면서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예. 네.
뭐야?
선우 선수 이러면 지금 이 연승 아닌가요?
예.
굉장히 좋은 플레이 좀 만들어내네요.
Let's go.
아, 어려워.
자, 세 번째 경기 자 시작됐습니다.
나 어딨냐?
아니, 아니 저요.
나 어딨냐?
아니, 아니 저요.
자,
아니 혼자 죽어.
예.
아, 잠깐만 꼈어, 뭐야? 아, 잠깐만 꼈어.
정원 선수, 정원 선수. 아!
어?
오, 그리고 제이크도 위험해요. 제이크도 위험해요.
와.
아, 너무 미안한데.
구석에서. 자, 내 친구 쫑생이.
어, 그리고 성훈 선수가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예? 자, 갇힌 아, 성훈.
아! 아니, 발끝나게 무섭게.
자, 갇힌 아, 성훈.
아! 아니, 발끝나게 무섭게.
살려줘! 살려줘!
스스로 아이, 아이, 니키. 스스로 아이, 아이, 니키.
자, 자폭이죠.
아,
와? 또 이렇게.
선우 선수와 희승.
예, 일 대일 대결.
아!
자, 구르게 갇힌 상태에서
센스 플레이 한 번 더.
아니, 어떻게 살아나는 거지?
아니, 어떻게 살아나?
그래서 역으로, 역으로.
자, 물폭탄에 올라타.
다시 한 번.
물폭탄에 올라타.
다시 한 번. 자, 이제 없습니다. 이제 없습니다. 자, 이제 없습니다. 이제 없습니다. 야! 야! 희승 선수가 마지막에.
예?
네.
어, 뭐야?
에이. 희승.
네.
뭐야?
세 번째 경기는 희승 선수가.
아니, 이거 왜 안 죽어요, 근데?
왜 안 죽어요?
여러분, 여러분 게임은 템빨이에요.
일 라운드 첫 번째 경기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선우 선수가 이 점, 또 희승 선수가 일 점을 가져가게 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이어지는 일 라운드 두 번째 경기는 카트라이더입니다.
Okay, let's go with the next game, boys.
스피드전과 아이템전 각각 한 번의 경기가 좀 치러지는데요. 여기서는 일 위, 이 위, 삼 위에게 각각 점수가 부여되기 때문에 꼭 일 등을 하지 않아도 돼요.
오.
네, 안전하게 삼 위권 안에만 들어가면 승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뭐야 이거 너 카트 뭐냐? <laughs> 왜 감자를 하고 있냐?
선우요. 제 카트 봐. 나도 바꿀 수 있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민초네 머리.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것도 이걸로만 해요?
이거는 시프트.
시프트가 뭐예요?
이게 드리프트, 리프트 그거 치 돼가지고 가는 거. 꺾, 꺾을 때 하는 거. 아이템 쓰는 거는 어 아이템은 컨트롤.
스페이스바 안 써도 컨트롤. 오케이.
이제 제대로 Go go!
바로 가.
오케이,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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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카트라이더 자, 일 경기 스피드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렇게 출발!
아니, 부스터 어떻게 해?
와, 왜 이렇게 미끄러워? 와! 와, 겁나 미끄러워!
제이크 선수가 선방하는데요?
오, 자, 제이는?
저 제이크 선수
어!
어, 어, 어이, 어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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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다! 오, let's go!
어, 뭐야, 안 돼.
어, 뭐야, 제이크 형 뭐야?
지금 굉장히 놀라운 게 제이크 선수가 크레이지 아케이드 때는 사실 존재감이 없었거든요.
예. 어. 오.
존재감 폭발이에요, 지금.
여기 맵을 모르겠어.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좀 스피드에 있어서는 좀 확실히 자신감이 좀 넘쳐 흐르는 것 같고요.
자, 선우 선수가 앞다, 이거 앞서 달리고 있긴 하지만 뒤이어서 희승 선수와 또 제이크 선수가 바짝
선우야, 안 돼! No way!
어어.
붙고 있거든요.
예. 근데 정원 선수 가장 마지막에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에
자, 제이도 지금 현재 육 등.
어!
그리고 니키 선수도 네, 카트라이더는 굉장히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오, 예. 예, 코너링이 꽤 괜찮은 그런 장면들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아, 제발!
어, 제이크 어디 가나요?
아, 벽이랑 싸우고 있어요.
아하, 마음이 너무 앞섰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역전 기회가 있습니다.
예. 예, 바로 앞에 지금 세 명의 선수가 있으니까요.
아니.
잠깐의 기회 동안에 성훈 선수가 쭉 치고 나가는데요?
예.
아니, 어, 선우!
자, 근데 지금 일 등을 피하려면은, 자, 희승 선수를 따라잡으려면 한참을 가야 될 것
아, 카트 이런.
네,
같아요.
아, 이런.
이 상황에 성훈 선수가 이 위까지 올라갔고요.
자, 어, 멈춰섰어요.
어어어?
아! 뭐야!
자, 이거 엔진
희승?
안 돼!
꺼졌나요? 타이어 펑크 났나요?
아, 자, 일단은 길, 어, 이거 맞겠다.
예.
아,
아, 씨.
오, 삼 등! 삼 등, 삼 등, 나이스!
예.
제발, 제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갔어!
아, 야, 너무 어려워.
아, 니, 아, 니키 일 등 했어.
일 등이야? 아니, 완주했어, 완주했어.
야, 니키 선수 일 등이에요.
왜?
오.
오! 왜?
아니, 희승이 형, 희승이 형.
와.
마지막에 길막 하려고 했죠.
아니, 아니, 마지막에 이걸, 이걸 그냥 들어가네.
아, 카트 너무 어려운데, 방금.
아니, 뭔가 달라요. 이거 연습 카트라 그럴 수도 있어.
니키 선수 팀 내 그 막내로서 예, 대활약을 하고 있는 그 선수인데 과연 아, 이 아이템전에서는 또 어떤 활약을 펼칠지.
어, 아, 확실히 카트는.
자, 두 번째 경기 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레디.
오케이, 이번에는 진짜로 삼 등 안에 든다.
가자.
오케이, 기기. 아드아, 야, 좀만 더 가자.
카트라이더 두 번째 경기, 이번에는 아이템전이죠.
시작과 동시에 역시나 희승 선수가 앞서서 치고 나가고 있고, 어, 제이 선수가
어, 치열해, 치열해.
예.
카트라이더는 잘 풀고 있... 아, 말씀드린 어허!
아우, 돌아요. 지금 삼백육십 도 회전을 연달아 성공했습니다.
아, 맞다. 카, 아이템전이.
네, 그래도 그래도 앞서 나가네요.
오, 또 벽에 꼈어요.
어, 정원 선수 벽과 싸우면 안 됩니다.
아, 굉장히 잘했었는데.
어, 뭐야?
예.
살려주세요.
아, 여기 선우 선수도.
살려주세요.
그래도 방향 감각이 있네요. 거꾸로 가는 선수는 없었어요.
네. 여러 선수들의 타겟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희승.
손으로 치고 나갔을 때는.
예. 오, 그리고 뒤에 없어요.
네, 이게 거리를 많이 벌려놔서 단순히 아이템 몇 방으로는 지금 해결이 안 되는 수준이고요.
오, 자, 어떻게든 따라잡아야 되는 데인데, 자, 두 번째 바퀴 돌아가고 있는, 자, 제이.
야, 나 나름 삼 위야.
약간 이, 삼 위 싸움이 좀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뒤, 또 뒤에 선수들이 안 보이고 있어요. 자, 단독 질주입니다.
네, 희승 선수는 그냥 독보적으로 지금 <laughs> 카트라이더를 잘하고 있는 상황이라
예.
야!
선수들끼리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벽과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뭐야? 예.
<laughs> 벽과 경쟁하고 있대.
드리프트를 하는 과정에서의 그 미세한 컨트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오.
아, 자꾸 공격하지
희승 선수가 너무 또 빨리 들어가면 리타이어 되는 선수가 많이
오, 초고속으로,
마세요.
나와요.
초고속으로 마지막 바퀴.
자, 성훈 선수가 힘을 좀 내는데요. 오, 이거 제이크 선수가 희승 선수 거리만 좀, 아,
아, 좌우로 흔들어야 되고요.
네, 안 되죠.
네, 희승 선수에게 아이템을 쓰긴 쓰는데 결국에는 차이를 못 좁히고 있고요.
예, 자.
네, 아, 방어 성공까지.
와, 뒤로 한번 꺾어주면서 음, 팀원들을 좀 기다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야, 이건 자비예요. 배려라고 하죠. 네, 왜냐면 retire 당하는 것 좀 보고 있기 좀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이렇게 하다가 한번 패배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거꾸로 뒤로 한 발자국씩 가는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이번에는 네, 아, 희승 선수 들어왔고 그 다음, 그 다음 순위, 그 다음 순위.
팔 초. 아,
안 돼! 아, 제발 굳건하게 완주!
안 돼!
자, 어, 선우 선수 완주!
선우, 음, 제이까지.
그러면 제이 선수까지 완주입니다.
안 돼.
나이스 그런 코스를 잘 돌아줬던
아, 어려워.
어, 제이크도 완주를 했네요.
선수들입니다.
총 네 명의 선수가 완주! 박수! 오, 이건 진짜 경이로운 일이에요.
이야,
저희가 사실 크레이지 아케이드 중계할 때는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예.
근데 이 카트라이더는 기가 막히게 잘하네요.
와, 그러니까요. 어, 이 앞으로도 이 안전 운행을 할 수 있는 그 선수들로 보여집니다.
네.
해설을 재밌게 해주네.
아, 망, 방금 삼 등 할 수 있었는데.
아, 삼 등 했다.
아, 이거 아이템만 아니었으면 진짜 잘했을 텐데.
아, 다음 경기는 협동 게임인 피코파크입니다.
네.
아, 피코 파코? 아.
피커 파
피코파크는 나 그거 진짜 몰라.
야, 피터, 야, 피터 파커.
<laughs> 피터 파크. 노래 너무 귀엽잖아.
와, 진짜 일단 이 그래픽 자체부터 너무 스팀스러워가지고 소름이 돋는다.
아, 저렇게 한 거구나.
나 잡아봐. <laughs> 나 잡아. 오, 뭐야? 들어왔어.
어, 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왔다.
오이.
<laughs> 오, 왔다, 뭐야.
와, 왔다, 왔다.
오, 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와, 보라색 왔다, 보라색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팀전이면 내가 전문이지.
<laughs> 뭐라고? 팀 이거 아 이것은 팀전인가 개인전인가? <laughs> 여태껏 이 세상에 없던 새로운 팀전을 만들어냅니다. 안녕하세요.
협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협동심을 볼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오. 엄청 또 좋은 플레이를 해주는 그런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선수들에게는 저희 중계진이 일 점씩을 또 따로 배분을 해서 엠브이피라고 해야 되나요?
엠브이피.
네, 엠브이피 시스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여러분 규칙.
여러분 가만히 좀 있으세요.
제발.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
제발.
너가 할 말 아니야?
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요.
아 진짜 초딩들 진짜.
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요.
진짜.
아우 진짜.
오케이, 원위치.
오케이, 자 시작할게요.
여러분 같이 도와서 잘해봅시다.
오케이.
자, 이 라운드 피코파크 시작됐습니다.
안돼 안돼 막지 마 막지 마.
어, 뭐야, 왜 다 죽어? 죽지 마! 여러분 잠깐만, 이거 협동해야 돼, 협동.
이거 이거 어떻게 가?
협동해야 돼요, 협동. 이거 이거 top 쌓아요.
아니 일자 일자 일자.
야 그냥 밀어.
일자, 일자.
다 밀어버려 그냥.
아, 아니, 잠깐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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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요, 계단.
쓸어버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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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팀목이 될게.
계단 계단.
앞으로 조금씩 가. 오케이.
계단 계단. 오케이.
안돼.
야 내가 올라갈게.
이거 아니 이거 저한테 아니 저한테 최대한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잠깐 이렇게 오케이 계단 계단 만들어요, 계단.
끝까지 끝까지 가 끝까지.
계단 계단. 빨간색 더 더 가야 돼요, 빨간색.
아니 아니 욕심 빨간색 더 가.
욕심
제이크 형 더 가. 어 니키 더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완벽해 일단.
희승 형 더 가고.
초록색 밟고 성훈 슛! 아, 아주 좋습니다.
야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내가 먹을 거야.
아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라고. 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라고. 야, 내 거야.
야 아니 이거 저한테 타요. 저한테 타요. 저한테 타라고요.
가만히 있어야 돼.
아니 왜 도망쳐? 아 진짜 답답해. 아니 진짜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 여기 타요.
아니 뭐 하냐고요 도대체.
야 어제 키 없으면 못 열어.
야, 열쇠
야, 열쇠
안 돼. 내 키, 내 키야, 내, 내 거야.
아 열쇠 가. 오케이 열어 열어요.
됐어, 됐어. 열어, 열어, 열어.
아니 이렇게 둘만 가면 안 되고요.
다 같이
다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야, 나 혼자 못
아니 아니 형 혼자 왜 가요? 아니 형 혼자 왜 가냐고. 아니 형 혼자 왜 가요? 아니 형 혼자 왜 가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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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혼자 가냐고.
어, 나왔어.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깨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나? 아,
야.
아 그래도 굉장히 잘했어요.
예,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 라운드를 클리어할 때마다 일 점씩 멤버들이 가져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뭐야?
어, 뭐야? 야, 내 거야!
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안 돼.
내 거야!
아, 빨리 와, 빨리 와.
잠깐, 이거 계단으로 만들어야 돼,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계단 대용.
계단, 계단.
아니, 니키야, 계단.
아니, 계단.
계단을 만들라고.
아니야!
아니! 아니, 이승이 뭐해?
아니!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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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그리고 파란색이 갑시다, 파란색.
파란색 가요.
파란색 가요.
희승이 형 가요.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됐다,
밀어. 아, 희승이 형 제발.
어, 희승이 형 제발 나왔어요.
벽 타고 가고. 자, 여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어, 희승이 형 챙겨. 아, 희승이 형 챙겨야죠.
다 같이 가야 돼요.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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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야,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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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안 돼, 구해야 돼.
가자.
안 돼, 구해야 돼.
야, 집에 칼퇴, 칼퇴.
희승이 형 구해야 돼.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칼퇴.
밀어, 밀어.
반대로 밀어.
같이.
예.
야, 반대로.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밀고, 밀고 끝까지 밀어주면은.
아, 이거 처음에. 아, 더 밀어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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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밀어주세요.
아, 박수!
손에 손잡고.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어,
어, 뭐야? 어, 안 돼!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안 돼! 가지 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마!
계단, 계단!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스카이다이빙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자, 천천히. 아,
하나가 되어야 돼요! 자,
아, 아 이게 또 게임 속의 레저죠?
아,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 계단, 계단 만듭시다.
계단, 계단.
계단. 파란색 가요.
빨간색 가야 돼요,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제이크, 제이크 형 가요. 그렇게 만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고, 희승이 형. 아니, 너 계단, 니키야, 너 계단 만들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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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진짜!
아, 야, 이게 예능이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아, 갑시다,
진지하게. 진지하게.
자, 여기서.
이거 근데 더 땡겨. 오!
야, 왔어요. 자, 버튼 눌러주고.
박수, 열쇠 가지고.
야, 저거 눌러야지. 야! 야, 저거 눌러야지.
어, 뭐야?
야, 쟤 놓고 가! 쟤 놓고 가, 쟤 놓고 가.
야, 쟤 놓고 가!
쟤 놓고 가.
어차피 저한테 키 있어요.
아, 이거.
아, 까비.
아, 이거 진짜 미치겠다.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이게 아, 잠깐만, 보라색 누구야?
점프, 점프 누구예요? 점프, 점프.
니키 선수가 장난꾸러기네요.
예, 장난꾸러기 꾸러기 굉장히 많아요.
아, 됐습니다. 자,
야, 너 빨리 와라. 야, 너 빨리 와라, 진짜.
야, 계단, 계단 만들어. 계단 만들어.
야, 계...
야, 쟤 잡으러 가. 계단 만들어.
야, 잡으러 가.
오케이.
아, 역시 좋아요.
오, 이렇게 문을 열고.
아, 쉽지 않네요.
다음 스테이지로 향합니다.
네.
길막.
아니, 이번에 또 길막이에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아, 삼 스테이지 클리어.
이번에는 최대한 빨리 가봅시다, 여러분.
야, 이번에 진짜 진지하게 한번 가보자.
스피드 라운드 가자, 가자.
오케이, 빨리 빨리 갑시다, 그냥. 빨리
스피드 라운드.
Speedrun.
가자, 가자.
아니, 저기요.
다섯 명 올라가.
아니, 한 명 와야 돼, 한 명 와야 돼.
야, 다섯 명 가야 돼, 다섯
한 명 와야 돼.
야, 열쇠, 열쇠.
세 명, 세 명 여기 있어야 돼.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야, 내 위로 타, 내 위로 올라타. 위로, 위로.
아, 여기, 여기에 다섯 명이 와야 돼, 여기. 그렇지, 그렇지.
아, 거기 다섯 명, 다섯 명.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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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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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케이, let's go. 뭐야, 이거?
점프, 점프, 점프.
아, 계단.
아, 이거 무게 때문에 안 되는구나. 잠깐, 잠깐만요. 이거 다음에 갈 때 갑시다.
아, 아, 아. 아.
야, 한 명만 가야 돼. 두 명만 가자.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아, 이거 다시 올라가야 돼. 아, 빨간색 가지 마세요. 빨간색 오세요.
빨간색 길막 넘어.
오세요.
야, 먼저 어디 가라, 어디
빨간색 오세요. 야, 보라색 점프해서 빨리 와. 아니, 이러고 안 넘어진다고.
보라색 누구야?
야, 보라색 누구야?
야, 니키야, 제발 좀. 야, 니키야, 제발 좀.
나 점프할게.
빨리 간다고 일 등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내 방송입니다. 제이크, 니키 돌아오세요. 네. 경고해요. 엠브이피 없습니다, 두 분.
안 돼. 나 어떻게 가, 이거?
일단 여기 대기했다가 한꺼번에 넘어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오 분.
자, 오 분 남았어요.
타임 limit 오 분입니다.
아, 이거 이거 지금 굉장히 좀 문제가 쉬워요.
다섯 명 와줘.
아니, 이거.
와줘, 와줘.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자, 여기도 인원에 맞춰서.
같이 가야지, 같이, 같이.
야, 빨리 퇴근해.
두 명씩, 아, 이렇게 일단 내리고.
그리고 그렇죠.
내려, 내려, 다 내려봐. 거기 내려봐.
어, 진짜 이젠 엔하이픈이 잘해주네요.
아니, 아.
야, 노란색 누가 빨리. 아.
어, 됐어, 됐어,
비켜, 이거 비켜.
옆으로 가, 옆으로 가.
문 열어, 문 열어.
문을 열려면 그 길을 비켜줘. 비밀번호 눌러야 되니까.
문 열어. 문 열어, 나이스. 아우.
아, 이제 한 삼 분 남았나요?
들어가, 뭐해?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제발.
하나둘씩 격파하고 있는데.
야, 니키 들어가라.
이번 스테이지까지 보죠.
아.
엠브이피를 지금 뽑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스테이지에서 엠브이피 뽑겠습니다.
못하겠어.
레벨 원을
화이팅! 여기서 엠브이피 뽑을게요.
야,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야, 엠브이피 받아야지.
야, 뭐 줄다리기야?
자, 자, 고무줄, 고무줄 그 끊어지면 아파요.
야, 앞, 야, 이거 엉켰어. 고무줄. 야, 고무줄 뭐야?
뭐야, 뭐야. 살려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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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내. 아니, 뭐해?
오, 좋아요.
오, 대롱대롱.
줄을, 줄 당겨줘야 돼요.
대롱대롱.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니, 죽어야 돼요. 이거 못 올라와요.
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나이스!
오케이, 두 명만, 두 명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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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한 명만, 한 명만. 두 명, 두 명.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만.
자, 둘이 꼬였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Let's
어, 괜찮, 좋아요.
어, 그렇죠.
go, let's go, let's go. 아, 보라색
야, 두 명 정도.
좋아요, 좋아요.
빠지면 안 돼, 보라색.
자, 두 명 정도나 세
아.
어, 세 명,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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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롱.
명 정도. 오, 대롱대롱.
가자!
이렇게 가면 되잖아.
가자!
아, 진짜.
야, 야, 쉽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네.
자, 이제 문을 열어야 이게 클리어가 되는
여러분.
그렇죠.
거예요.
여기까지 딱 클리어를 하면 피코파크는 마무리.
아니, 문 쪽을 치워줘야 문을 열지.
자, 십오 분 룰입니다.
야, 여, 문 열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훌륭합니다.
아.
아, 안 걸릴 것 같아.
아, 드디어 아,
좋았어요. 자, 자, 안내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한 시간 끝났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엠브이피를 못 뽑겠어요. 하지만 굉장히 게임을 즐겁게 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ENHYPEN 화이팅!
어, 너무
여기서
파이팅!
힘들어요.
피코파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와, 아, 힘들어.
진짜 이거 아,
야, 이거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우위를 가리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
못하겠어요, 진짜.
네.
경기. 다음 경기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야, 이거 이게 이게 진짜다.
아, 무서워. 와, 진짜 이거.
저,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자, let's go!
아,
내 친구 쫑생이 너무 잘하는데요?
뭐야, 나 뭐 했어? 뭐야, 뭐 했어, 나? 왜 죽였지?
오!
아! 와, 뭐야? 아!
아, 진짜 죽이지 마요.
오, 맞나요?
맞았어요!
맞나요?
맞아!
맞나요?
야야야야!
아, 야, 빨리, 빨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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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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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